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이후 죄의 모습들이 계속해서 전개됩니다. 그리고 그 죄는 세상을 급속하게 오염시킵니다. 이 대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이 가인의 역사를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자신의 친동생을 죽이는 엄청난 죄를 저지른 이 가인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창세기 4장 15절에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표를 주셔서 가인은 죽임을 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생각하셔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죠. 하나님께서 친히 그를 지켜 보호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가인은 이러한 큰 은혜를 받았다면 그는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해야 합니다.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을 향해 나아가야만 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의 모습은 전혀 다른 모습으로 행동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16절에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산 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이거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놋이라는 땅이 있기도 있겠지만 이 놋이라는 뜻 자체가 쉼이 없다, 유랑하다, 방랑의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난 후 여호와 하나님을 떠납니다. 가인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음으로 하나님을 향해 더 가까이 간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떠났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본 이 창세기 4장 16절 말씀에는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이 문명의 출발은 바로 하나님을 떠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모습일까요? 본문을 통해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가인은 여호와 앞을 떠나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합니다. 가인은 에덴 동쪽에 살았다고 얘기하는데요. 에덴은 기쁨이 충만한 곳입니다. 에덴과 그리고 가인이 거주했던 이 에덴의 동쪽, 현실과의 정반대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으로 인한 풍요함과 풍요함 그리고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곳이 바로 에덴입니다. 하지만 가인은 에덴 동쪽에 거주하였습니다. 기쁨과 소망, 풍요함이 없는 곳, 절망과 탄식, 아픔, 이러한 것들이 있는 에덴 동쪽에 가인은 거주했습니다. 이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 에덴 동쪽에 거주했다고 했는데, 여기서 떠나라는 이 단어를 원어를 살펴보면 달아나다, 피하다, 도망치다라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가인이 하나님 앞에서 자리를 옮긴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으로부터 피하여 도망갔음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범죄한 인간의 모습을 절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죄악을 저지른 인간의 모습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려고 합니다. 이는 죄로 얼룩져 있는 인간의 본성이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계속적으로 틈만 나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려고 합니다. 그게 죄로 물들어져 있는 인간의 습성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이 두기를 싫어하매 라고 말씀합니다. 죄로 인하여 본성이 오염된 인간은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을 자신의 마음에 두기 싫어합니다. 사실 성경에서 많은 이야기가 하나님을 나의 마음에 두는가, 마음에 두지 않는가, 이 선택의 기로에서 어떤 길을 선택해서 가야 하는가, 그것을 말하고 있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느냐, 나아가지 않느냐의 싸움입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난 후 가장 먼저 한 일은 무엇입니까? 17절 말씀인데요. 우리 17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을 에녹이라 하니.
아멘.
가인은 득남하여 아이의 이름을 에녹이라 지었습니다. 그리고 성을 쌓고 아이의 이름을 따라 에녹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마도 가인은 에녹을 낳은 이후에 삶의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았던 것 같습니다. 삶의 새로운 출발점으로 가인은 성을 쌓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아우를 죽임으로 자신의 신변이 노출되어 그는 위험했고 아무도 신뢰할 수 없었던 가인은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성을 쌓았습니다. 이 성은 오늘날의 의미로 살펴보면 도시입니다. 성경 안에서 성과 도시는 부정적인 의미를 많이 담고 있습니다. 가인이 성을 쌓은 것에서부터 뭐가 이어질까요? 바벨탑과 소돔과 고모라로 이어집니다. 바벨탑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역시 도시의 타락을 드러내죠. 성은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여 자신들의 힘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문명사회를 말합니다. 이 죄로 오염되어 있는 인간은 독립을 원하고 독립적이라는 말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없는 독립은 불안정하죠. 인간이 스스로 성을 쌓아 올리는 이 심리 안에는 불안함이 있습니다. 불안할수록 사람은요, 성을 더 높이 쌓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인간은 하나님 없는 독립을 원하며 도시를 만들어냅니다. 자신의 힘으로 보호하고 생존을 책임지는 이 현대 도시는 가인이 쌓았던 성과 유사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삶을 살아가는 인간은 방황하는 삶, 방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방랑하고 방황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부와 명예를 잡고 이외에 많은 것을 가졌었어도 큰 성공을 이루어도 방황하고 방랑하는 삶은 계속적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살아가죠. 우리는 하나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방랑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문명사회 안에서 이 폭력과 집단적인 범죄, 분열 등이 끊임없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도시는 생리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문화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정신없고 바쁘고 부정이 벌어지는 곳이 도시의 삶입니다. 18절에 가인의 후손들이 이름들이 열거되는데요. 이 이름들은 창세기 5장에 있는 이름들과 비슷합니다. 이는 같은 자료의 상이한 판본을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아담의 두 갈래 후손을 나란히 배치시켜 대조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아담으로부터 가인과 셋을 거친 이 7대는 불경건한 라멕과 신실한 에녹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들은 서로 대조되어 불경건한 라멕은 죽음을 초래하지만 후자인 신실한 에녹은 죽지 않음을 드러내는 것이죠. 이 불경건한 라멕은 그를 통해 죄의 점진적인 악화를 모습을 모두 보여주는데요. 이런 부분에서 먼저 라멕은 두 아내를 맞이합니다. 19절 말씀인데요. 우리 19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일부 다처를 둡니다. 일부 다처제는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라는 이 하나님의 결혼 계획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각각의 질서를 만드셨죠. 그런데 라멕이 에덴 동산의 원초적인 이 가정의 질서를 깨뜨린 것입니다. 본문 20절 이후부터는 가인의 후손들이 각가지의 직업과 문화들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20절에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21절 말씀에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20절과 21절 말씀을 보면 이 고대 사회의 가축의 뿔을 이용하여 악기를 만들고 연주하는 음악가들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창의력으로 문화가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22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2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기계 문명이 시작됩니다. 문화와 문명이 발달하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유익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문화와 문명의 발달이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비극도 참 많다는 것입니다. 동역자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문명의 뿌리입니다. 문명이 시작된 지점이 어디인지를 잘 봐야 한다는 겁니다. 문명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가인이 하나님을 떠남으로, 하나님을 배척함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가인의 문명은 하나님을 제거한 문명이었죠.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고스란히 연결됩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그대로 드러나죠. 역사를 보면 학문이 깊어지고 인간의 이성이 깊어지고 강화될수록 하나님께 멀어졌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서 자신들의 쌓은 공적으로 스스로 최고로 여기고 하나님이 되고자 합니다. 하나님 없이 자신들의 힘과 능력으로 쌓아올린 이 바벨탑은 절실히 하나님께 도전하는 것이었죠. 우리는 지금 최고의 문명을 자랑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그 문명은 발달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 문명의 발달은 더더욱 발전할 겁니다. 그러나 어느 시대보다도 인간의 허무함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현실입니다. 바쁘고 정신없이 왕래하며 살아가지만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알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목적지 없는 방랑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간의 삶은 불안하죠. 시간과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 문명은 더 발달하여 성을 쌓아 높은 빌딩들이 늘어납니다. 하지만 우울증과 정신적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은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얼마 전 금요성경 집회 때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이 OECD 국가 중 제법 잘 산다고 하는 이 나라들 중에서 우리나라가 몇 년째 자살률이 1위라고 하셨죠. 이 외적으로는 화려해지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고 무엇인가를 이루고 가지긴 해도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아무리 발버둥 치더라도 불안과 허무를 극복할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 없는 인간의 헛된 자랑도 헛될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분명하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전도서 1장 2절 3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전도서에서 이 헛되고라는 단어가 무수히 등장하는데요. 이 전도서의 핵심어가 헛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 전도서를 통해 우리에게 말해주고 싶은 게 무엇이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들이 하는 모든 일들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인간이 하나님을 곁을 떠나 자신들이 아무리 날고 기어도 덧없다는 겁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삶은 아무런 소망 없는, 아무런 가치를 발견할 수 없는 삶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나아감으로 그분과 함께하여 우리의 삶이 어떠한 것인지, 우리의 삶에 의미 있고 소망이 있고 가치가 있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라멕은 자신이 무엇을 깨달아야 하는지, 어떤 부분에서 잘못하고 있는지 그것을 모른 채 두 아내를 향해 자신의 호기를 뽐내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23절 말씀인데요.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이 라멕의 노래는 일명 칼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내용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원수를 갚는 일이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있다는 원리를 무시합니다. 자신의 힘으로 상대방을 잔혹하게 해치겠다는 피해 냄새가 물씬 풍기는 잔혹한 복수를 그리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아내들 앞에서 자신의 무용담을 늘어놓고 있는 이 라멕은 자신과 그 후손들이 만든 문명은 대단했고 화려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잔인한 문명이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데 그냥 죽인 것이 아닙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것보다 훨씬 더 강도가 높은 살인입니다. 이러한 폭력성은 인류의 역사 속에서 더 많아집니다. 역사 속에서 자리 잡고 있는 전쟁과 전투의 역사를 보십시오. 상상을 초월합니다. 라멕은 상처로 말미암아 사람을 죽였을 뿐만 아니라 어린 소년도 죽였는데 그 이유가 기가 막힙니다. 자신에게 상함을 입혔다고, 자신에게 상함을 입혔다고 어린 소년을 죽인 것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인간의 잔인성, 포악성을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조금 전에 두발 가인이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든 시초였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따로 언급되진 않지만 아마도 무기를 사용하여 사람을 죽였을 가능성이 클 거라 생각합니다.
라멕은 자신의 악한 행동을 전혀 뉘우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부끄럽고 돌이켜야 하고 회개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우쭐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가인이 만든 문명입니다. 가인의 후손은 더 큰 폭력과 보복을 자행하죠. 그나마 가인은 하나님의 권위를 두려워했습니다. 허나 라멕은 두려움 없이 자신의 개인적 이득을 위해 권위를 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생각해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 우리는 그런 참 무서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뉴스나 인터넷 기사를 보면 얼마나 황당하고 당황스러운지 너무나 기가 막힌 일들이 많습니다. 아무 일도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을 막 죽입니다. 자기를 쳐다봤다고 죽이거나 막무가내로 폭력합니다. 자신을 무시한 것 같아 찾아가서 죽이고 폭행을 난무하는 그런 끔찍한 일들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창세기 4장에 등장하는 이 가인의 후손들의 모습과 이 시대의 모습은 크게 다를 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어느 시대보다 문명이 발달한 시대이요, 날이 가면 갈수록 더 발달할 겁니다. 그러나 어느 때보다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이 어두운 시대를 우리는 몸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방식이 달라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에 휩쓸려 인간적인 시선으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말이죠. 가인과 가인의 후손들이 오늘날 살아가는 인간이나 똑같습니다. 사람을 죽인 그 사람과 나는 똑같은 죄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라는 겁니다. 아무리 문명이 바뀌었다고 해도, 아무리 세상 살기가 더 안락해지고 편안해졌다고 해도 사람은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상황과 환경이 달라져서 생활 방식이 달라질 뿐이지 인간의 본성, 인간성은 하나도 바뀌지 않습니다. 인간의 내면의 변화는 그 어떤 걸로도 변화시킬 수 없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밖에 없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인간의 내면의 변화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복음밖에 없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24절까지의 가인의 후손에 대해 쭉 설명했다면 25절과 26절에는 셋의 후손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25절 말씀인데요. 아담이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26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아멘.
가인의 후손에 비해 셋의 후손은 아주 짧은 대목이지만 여기에는 놀라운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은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씨를 주셨다는 것은 생명력을 주셨다는 겁니다. 여기에는 크고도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숨겨져 있습니다. 가인이 자신의 아우 아벨을 죽여서 모든 게 끝나 보였지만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셋이라는 한 씨를 주셔서 그 계보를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주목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인간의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의도가 더 중요합니다. 세상은 무섭도록 발전하고 있고 그에 가려 하나님의 역사는 미미해 보입니다. 본문의 구성도 마찬가지죠. 가인의 이야기가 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가인이 만들어가는 세상에 비해 셋의 후손은 미미해 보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아무리 화려해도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주눅들 이유가 없습니다. 아무리 미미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그 속에서 구원의 백성을 일으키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26절에 그때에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이 경건한 백성을 일으키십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예배입니다. 세상 모두가 하나님을 반역해도 하나님은 경건한 백성을 일으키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십니다. 세상이 악하고 강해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백성들이 일어납니다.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성을 쌓기 시작합니다. 성이 자기 자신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하고 그 성이 자신을 보호해 줄 거라고 생각해서 성을 견고하게 더 튼튼하게 쌓습니다.
거기에 소망이 있을 거라고, 거기로부터 만족할 수 있는 무언가 있을 거라 생각해서 계속해서 자신의 성을 쌓아가죠. 하지만 그것은 착각입니다. 거기에는 허무와 공허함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가는 길이 다른 사람들입니다. 세상 속에서 다 같이 일을 하고 비슷한 이 생활 패턴을 하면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그들과 다른 세계를 쫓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목표와 목적은 단순히 세상의 가치관처럼 돈을 잘 벌고 더 잘 먹고 더 잘 사는 게 결코 아닙니다. 성을 더 크게 쌓고 높게 쌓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그 어느 때보다 풍요를 구하는 문명시대입니다. 세상적인 유혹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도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상은 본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습에서 많이 벗어나 상당히 망가져 있습니다. 인간의 부패와 타락이 깊어져가는 시대입니다. 우리에게 분별력이 너무나 필요한 시대이죠. 하나님의 진리 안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신자는 세상 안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어떤 것을 선택하면서 살아가는지 우리는 늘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는 거예요. 잠언에서는 두 갈래 길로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 두 갈래 길에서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물어봅니다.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하면서 가시겠습니까? 성을 쌓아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 것을 선택하며 그 길을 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그분을 날마다 선택하면서 그 길을 가시겠습니까? 진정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서 가야 할 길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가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대신하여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결단만 하면은 우리는 어느 누구나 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 길은 참된 소망의 길이요, 참된 기쁨이 있는 길이요, 참된 생명의 길입니다.
동역자 여러분, 바라옵기는 늘 선택의 기로에서 주님을 선택하여 그 길로 나아가고자 힘쓰는 저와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혹여나 내가 나의 성을 쌓고 있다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성을 무너뜨림으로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 한 분만을 의지하며 주님을 더 가까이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73편 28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고백하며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시편 73편 28절입니다. 시편 73편 28절입니다. 자막이 없는 관계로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찾겠습니다. 시편 73편 28절입니다. 다 찾으셨나요? 기다리겠습니다. 네, 다 찾으신 것 같은데 우리 같이 한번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아멘.
이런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